아내의 맛이 백 회를 맞이해 이 주간 스페셜 편성을 확정. 세상 어디에도 없는 특별한 시상식 아내의 맛 어워즈로 레전드 웃음을 선사한다. 첫 회부터 센세이션을 일으키며 매주 화요일 예능 최강자로 자리잡은 티비조선 아내의 맛 구십구 회에서는 백 회를 앞두고 펼쳐진 아내의 맛 어워즈와 더불어 트로트 의형제 남승민 정동원의 첫 듀엣 데뷔곡 짝짝쿵짝 무대가 최초로 공개된다. 아내의 맛은 백 회를 맞아 특집 방송으로 그동안 함께한 수많은 부부와 가족들이 함께하는 특별한 시상식을 진행했던 상황. 아마팬들은 시상식에서 빠질 수 없는 백미, 레드카펫 입장에서부터 드레스코드를 커플룩으로 지정해서 등장, 역대급 폭소탄을 선사했다. 그러나 홍현희는 드레스코드 따위 무시하는 새로운 유행을 창조하는 엘이디 대왕 리본 드레스를 입고 나타나는가 하면 장영란은 극강 too much 패션으로 레드카펫 위를 걸어 현장을 박장대소하게 만들었다. 이어 함소원 진화 부부는 빨간 드레스와 빨간 턱시도로 화려함의 극치를 보여주는 커플룩을 선보였고, 김빈우 전용진 부부는 만화를 찍고 나온 비주얼로 훈남훈녀의 정석임을 증명했다. 또한 김세진 진예지 부부는 우수한 장신을 자랑하며 특급 배우 포스로 레드 카펫의 정점을 장식했다. 과연 아마템 중 수상의 영광은 어느 부부에게 돌아갈지 연말 연예대상을 방불케 하는 아내의 맛 어워즈 레드카펫 현장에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 특히 이날 시상식 현장에는 남승민과 정동원이 깜짝 등장해 아내의 맛 백 회를 축하하는 스페셜 무대를 꾸몄다. 두 사람이 그동안의 숱한 경쟁 후보곡들을 제치고 미스터트롯 영탁이 작곡해준 짝짝쿵짝이라는 노래로 환상의 짝꿍 트로뚱이라는 수식어 걸맞은 귀염뽀짝한 데뷔 무대를 선보인 것. 이와 관련 남승민 정동원의 짝짝쿵짝이 탄생한 녹음 현장도 공개된다. 트롯 의형제를 위해 직접 발벗고 프로듀서로 나선 영탁은 그동안의 자상한 삼촌미는 잠시 넣어둔 채 불꽃 카리스마를 발산. 실력파 남승민과 정동원을 얼어붙게 만들었다. 급기야 녹음 도중 잔뜩 화가 난 영탁이 녹음을 중단시키고 트로트 의형제를 녹음실 밖으로 호출하면서 살얼음판 같은 분위기가 형성됐던 터. 과연 남승민과 정동원이 녹음을 무사히 끝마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다. 그런가 하면 영탁은 트로트 의형제의 성공적인 듀엣 데뷔를 위해 초특급 선물을 준비, 눈길을 끌었다. 나훈아, 남진, 이선희, 보아, 소녀시대 등 톱스타들의 코러스를 맡았던 코러스계의 레전드 김연아를 섭외한 것. 어떤 노래든 한 번만 들으면 코러스를 넣는 김연아의 넘사벽 코러스 시전에 남승민과 정동원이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면서 짝짝쿵짝의 녹음 현장에 기대감이 폭증되고 있다.
제작진은 백 회까지 한 회를 앞두고 스페셜 특집을 구성, 지금까지 아낌없는 사랑과 지지를 보내주신 시청자들을 위해 더 큰 웃음과 볼거리를 안겨드리고자 심혈을 기울였다며 아마팬들의 초단위 웃음폭탄과 특급 무대들이 펼쳐질 구십구 회에 많은 관심 부탁드린다고 전했다. 한편 아내의 맛 구십구 회분은 오는 이십육 일 오후 열 시 방송된다. 트로트 가수 정동원과 남승민이 듀엣 데뷔곡 짝짝쿵짝 무대를 선보였다. 이십육 일 밤 종합편성 채널 티비조선을 통해 아내의 맛 백 회 특집 세상 어디에도 없는 특별한 시상식 아내의 맛 어워즈가 방송됐다. 이날 미스터트롯의 트로트 신동 정동원, 남승민이 시상식의 포문을 힘차게 열었다. 트로트 가수 영탁이 프로듀싱으로 지원 사격한 듀엣 데뷔곡 짝짝쿵짝을 최초 공개한 것. 눈빛만 봐도 쿵하면 짝이잖아, 내가 좋아, 나도 좋아, 변하지 말자, 이런 사람 평생에 한 번 만날 수가 있을까 등의 재치만점 노랫말과 정동원, 남승민의 애절한 보이스가 깊은 울림을 선사했다.